체크만 한번 해봐야겠다. 형들이 어차피 느낌을 아니까. 업데이트가 있네. 아, 루시퍼 하는 게 아니고 프레임 drop 좀 보게. 세팅 체크.
E A Sports. It's in the game.
아, 살짝 이거 봐야겠다. 끊기는지. 어떻게 해야 되지, 형들? 내가 게임을 하려면? 아씨, 나 아무것도 모르는데. 플레이. 이건 아니고.
이건가 보다. 이건가 봐. 삼 대삼. 뭐, 뭔 소리야? 아, 졸라 어렵게 돼 있네. 킥오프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컴퓨터로 하는 건가? 레알 마드리드. 상대는 발렌시아. 컴퓨터로 하는 건가 보다. 프레임 체크만 한번 해봅시다.
모두가 기다렸습니다. 대망의 라이벌전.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녁에 펼쳐지는 오늘 경기 마드리드에 위치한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보내드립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자, 오늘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라리가 이에이 스포츠를 보내드립니다. 레알 마드리드와 발렌시아의 맞대결입니다.
내가, 내가, 어- 내가 어디 있는데?
네, 일정 잡힐 때부터 속하게 기다렸던 경기예요.
아니, 내, 내가 어디 있어? 뭐야, 이거?
오늘 어떤 드라마가 펼쳐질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나 없어! 나, 나, 나 줘, 나!
자, 힘이 너무 들어갔을까요?
아이씨. 아, 이렇게구나. 아.
발걸음이 경기장을 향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뭐, 뭐야, 왜 띠 똥이야, 이거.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보내드립니다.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그리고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지금 스페인 라리가 이에이스포츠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아, 잠깐만.
레알 마드리드와 레알 소시에다드의 맞대결입니다.
네, 언론에서도 이 경기를 꽤 많이 다뤘거든요. 어떤 경기가 될지 저도 한 명의 축구 팬으로서 기대가 됩니다.
해야죠. 비니시우스! 골! 경기 초반 선제골이 나오면서 리드를 잡습니다.
이거 소리가 너무 커. 이 정도.
네, 다시 볼까요? 지금 골키퍼하고의 일 대일 상황이었는데요. 자신감 넘치는 슈팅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세르히오 고메스. 주심은 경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드밴티지입니다.
됐어.
비니주니어. 자, 프로.
제발, 제발 크로스 아저씨!
빗나갑니다.
어.
빗나갑니다. 때리기 정말 좋게 왔는데요.
지금은 일단 프레임 안 떨어지나요? 어, 뭐 은채가 뭐 해준 게 효과가 있나 본데?
자, 상대 지역으로 들어가고 있는 레알 마드리드.
레프리 불러야지. 이거 안 불어?
자, 쾌속 질주 한번 해보나요? 터치아웃입니다. 스로인을 준비합니다. 오야르사발. 자, 오야르사발인데요. 빗나갑니다. 이 슈팅 빗나갑니다.
네, 이게 지금 득점이 되지 않았어요. 아, 균형을 맞출 수 있는 기회였는데요.
바스케스. 주드 벨링엄. 여기서 충분히 기회를 살리려면 동료를 봐야 됩니다. 크로스 낮게.
어, 아, 이걸. 아, 이거 졸로 안 주네.
패스를 시도해봤는데 조절이 살짝 안 됐네요. 상대의 스로인.
야, 이거 혼자서 퇴근하고 집에서 깔짝깔짝 한 번씩 하기도 존나 딱인데?
쿠보 다케후사.
구보.
텔레비전 이런 데다 꽂아놓고 하면 개재밌겠네.
계속 전진합니다. 줄만한 곳을 찾습니다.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만 이 팀의 전술이 역시 탄탄합니다. 호드리구, 호드리구, 호드리구입니다. 끌었어요. 끌었습니다.
아, 이걸 왜 제가 안 받냐고, 가운데가.
잘 뽑아내면서 위기를 모면합니다.
너 누구야? 음바페 아니야?
측면을 파고들어 봅니다. 더 들어가지 못하고 뺏깁니다. 자, 이 선수 힘 자랑을 한번 해보는데요. 골키퍼에게 막혔습니다.
아, 너무 세게 눌러서.
킬리안 음바페, 바스케스. 잘 찔렀습니다.
와, 이걸. 까비.
키퍼가 본인의 능력을 유감없이 발휘합니다.
잘못 눌렀다.
잘 막아냈습니다. 철통 같은 방어네요. 끊어냈죠? 추아메니.
추아메니 하니까 존잘 버경이랑 히치맨 생각나나.
여기서 어떻게 들어갈지 기대됩니다.
아, 이게 나가?
공이 벗어났습니다. 선택이 늦었네요.
내일 뭐 자고 일어나면 키지 않을까요?
대단한 드리블 돌파합니다. 가운데로 이동.
와, 씨.
슛! 들어갔어요. 동점골입니다. 한치의 양보도 없는 경기를 보여줍니다. 자, 이제 일 대 일 동점입니다. 벨링엄, 추아메니,
추아메니 몸이 왜 이렇게 가벼울까?
오야르사발입니다. 정확히 공만 건드립니다. 호드리구, 맨디. 자, 여기서 뭔가 연결할 수 있을까요? 열렸어요.
루카스 바스케스.
아, 이게 안 되네.
많은데요. 호드리고 길게 풀었어요.
제발! 아! 아!
골문을 두드려보지 못하고 돌아갑니다.
소녀슛 뭐예요?
멘데스, 오야르사발.
내 오말보다 얘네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아, 성공합니다. 인터셉트.
당연한 건가?
주드 벨링엄,
아, 잘못 눌렀다. 맞지? 엄청나게 날쌔 얘네.
오야르사발. 이건 때려야죠, 때려야죠. 아, 힘이 너무 들어갔어요. 천금 같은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네, 바로 앞에 골대가 있었는데 정확하게 때리지 못하면서 결국은 골대를 외면했어요.
아, 아.
기가 막힌 선방이네요. 골키퍼.
에이.
인터셉트 당하는 벨링엄. 골문 노립니다. 그래서 골키퍼인가요? 어떻게 이걸 막았을까요? 대단합니다.
나도 일단 할 때 렉은 아예 없는 것 같은데 지금은.
중앙으로 갑니다. 자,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볼 처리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안정적인 세이브죠.
오, 쿠르투아는 신이야.
골키퍼 좋습니다. 자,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팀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출발합니다.
사람이랑 하면 또, 또 그렇게 하겠네. 얼마나 튀는지 또 보긴 해야 될 듯.
오야르사발, 브라이스 멘데스, 슛!
와, 저기 세상에.
슈팅 골 없는데요. 쿠르투아 잡아냅니다. 바스케스, 페데리코 발베르데, 페를랑 멘디, 추아메니, 수비 뒷공간으로 로빙 패스. 자, 호드리고
Nice.
터치라인을 넘어갔습니다.
My ball.
자, 스로인.
예?
자, 스로인을 잘라냅니다. 하나 얻어냈죠. 오야르사발
잘 뺏었죠?
잘라냅니다. 잘라냅니다.
아, 오비야?
네, 깃발이 올라갑니다. 옵사이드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라인으로 다시 복귀하려던 타이밍에 갑자기 패스를 받아버렸죠. 아, 위치를 잘 조절해야겠습니다.
와, 수비 개빡인 거 벌써.
킬리안 음바페 수비 차단.
아,
세르히오 고메스, 멘데스. 자, 소시에다드가 측면을 파고듭니다. 박스 안쪽 찌를까요? 아, 좋은데요. 오, 그대로 들어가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어, 잘 막았다.
잘 막았습니다. 음바페.
어!
공 빼냈습니다. 좋은 태클이에요.
아, 그림자.
구보.
아, 지기 빼고 싶네, 그림자.
전방으로 전달이 잘 됐습니다. 아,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이건 옵사이드죠.
네, 이미 라인을 벗어난 상황이었죠. 명백한 오프사이드입니다.
어, 지치지 않고 전진하고 있어요.
어.
오, 빗나갔어요. 강력한 슈팅 많이 빗나갑니다.
오, 높임만 생각하면 원하는 곳으로는 사실 공을 보내기가 어렵거든요. 아쉬운 슈팅이 됐습니다.
발베르데, 맨디. 여기서 충분히 기회를 살리려면 동료를 봐야 됩니다. 자, 비니시우스 앞쪽 찔렀습니다.
어우씨.
골! 스코어 다시 앞서 나갑니다. 경기의 주도권을 되찾아옵니다.
시원하게 때리삐. 아, 손가락 아파. 아.
이 대 일 상황에서 경기 재개합니다. 레알 소시에다드 측면 공격 이어갑니다. 자, 연결할까요? 아,
와, 레알 센터백 누구냐? 개 탱크인데, 그냥?
자, 역습 갈 수 있습니다. 자, 빠르게 갈 수 있을까요? 아, 수비수들이 좀 느립니다. 아, 좋은 기회.
우각슛.
비니시우스! 키퍼 맞고 여전히 위기.
아, 왜 안 받아줘?
패스가 끊겼습니다.
야, 지금 레알 선수들에게 엄청난 응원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지금 경기장 열기는 아직도 뜨거워요.
어우!
골대를 벗어났습니다.
리디거 밀리탕? 개 단단한데? 리디거는 오래 뛰네? 좀 된 것 같은데?
자, 공 잡는 레알 소시에다드. 주드 벨링엄. 리턴 주드 벨링엄. 이거는 가야죠.
또!
골! 또 한 번 득점에 성공하며 오늘 경기 멀티골을 기록합니다.
아니, 이게 패스하기도 바쁜데, 아니, 개인기 어떻게 하는 거야, 녹초씨는.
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공이 골키퍼에게 스치기는 했거든요. 근데 골라인으로 가는 궤적에는 지금 변화가 없었어요.
오늘 경기 이제 칠십 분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오야르사발입니다. 아, 이 선수 태클 일품이네요. 수비를 완전히 따돌렸습니다.
어?
뚫렸습니다. 골키퍼에게 막혔습니다. 페데리코 발베르데, 발베르데, 비니시우스.
아, 패스했는데 늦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줄 데 없지. 줄 데 없지. 줄 데 없지.
오야르사발,
오!
추아메니, 음바페,
아, 이걸 이렇게 준다고?
비니시우스, 페데리코 발베르데. 아, 환호성이 높아져요.
때리피. 와, 세다, 슛.
골키퍼가 자신의 가치를 증명합니다.
받는 두 번째 키커 부르기.
숏코너 처리. 꺾었어요. 오렐리앙 추아메니, 발베르데, 절호의 기회, 호드리구, 골!
오이.
다시 한번 골을 터뜨립니다. 세 번째 골! 득점력을 과시하면서 결국 해트트릭까지 달성합니다.
아하, 호드리고 잘하노.
자, 아까의 cutback 장면입니다. 이게 아주 결정적이었다고 봐야죠. 아, 위치를 보시죠. 골문 바로 앞입니다. 큰 어려움 없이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 좋습니다. 때려야죠! 묵직한 슈팅, 크로스바를 넘기고 말았습니다.
이거 에프씨 이십오.
킬리안 음바페, 음바페,
갔다 임마.
괜찮아요?
와, 이게.
침착하게 골대가 키퍼에게 공을 건네는군요.
오.
보기 드문 장면이 나왔어요.
야, 골대가 순간 수비수처럼 보이는데 아, 이건 골키퍼가 골대에게 고마워해야죠.
자, 지금은 레알 소시에다드의 공격이죠. 오야르사발. 자, 이제 올라가야죠.
어.
인저리 타임 이 분이네요. 차하, 여기서 빠져나옵니다. 안정적인 세이브죠. 골키퍼 좋습니다.
제발. 아, 잘못 눌렀어. 아, A 눌러야 돼. B 눌렀어. 줬으면 찬스인데. 지지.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립니다.
레벨 안 올랐냐? 혹시나? 이거 안 오르나? 풋살 이런 걸로 해야 오르나 본데요? 아, 맞네. 저 말이 맞는 것 같다. 오 마리 쓴 게 아니네. 아, 죽고 싶다 그냥.
저 아직도 있습니다. 육십 렙까지 구독이 하나로.
아, 이제는 내가 저 말이 솔깃해지기 시작한다. 미치겠다. 이제는 저 말이 내가 솔깃해지기 시작해. 아, 개인기는 대체 어떻게 쓰는
곧 종강이라 풀로 돌립니다.
거야? <coughs> 땡지는 발로 할 때는 무릎 안 울리네. 뭐임? 어? 아, 오늘, 아, 오늘, 아, 저 의무병 할 때 소리를 많이 질러서 머리 아픈가 보네.
<laughs> 아, 그러네요. 생일 이거 하네. 배그 빙고? 아, 배그 빙고를 많이 하는 게 아니고 얘네 이 스윗이랑 얘나 얘네가 빙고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보니까. <laughs> 이수피 개코하고 있는데 표정 개썩었죠? 개코하기 싫어하죠. 어, 쟤네 그걸 많이 하는 것 같아 애초에. 연지 누나 생일이네. 축하하고 연지 누나. 자러 갑시다 형들. 오늘 아마 와서 방송하다가 저녁에 성태형 오면 이 손흥민 백 이거 멤버를 발표를 하고 그리고 음주 몇 킬을 할 거예요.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아, 청아, 청아사. 이따가 뵐게요 형들. 주무십시오. 저녁에 벽킬 있으니까 한 번씩만 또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무세요 형들. 고맙습니다. 잘자 티비.